중국의 한 공장에서 삼성의 기술을 훔쳐 생산하려던 그들의 큰 꿈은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삼성 없이 훔친 제조법대로 단순히 생산만 하면 될 줄 알았던 것은 큰 착각이었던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선전 외곽의 작은 공장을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을 바친 아버지의 땀과 눈물이 서린 곳이었죠. 어느덧 직원 사백 명을 책임지는 중견기업의 이 세 경영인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제 이름은 첸웨이, 자신감으로 가득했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늘 삼성과 함께해야만 우리에게 미래가 있다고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습니다. 그 굳건한 믿음이 때로는 답답하게 느껴지기도 하더군요. 저는 시대가 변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칼자루를 쥐고 선택하는 시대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가르침은 제게 낡은 유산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우리가 을의 입장에 머물러 있을 이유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회의실에 임원들을 모아놓고 자신만만하게 제 생각을 밝혔습니다. 삼성이 우리를 떠나도 괜찮다는, 다른 외국 기업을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몇몇 젊은 임원들은 제 말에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그들의 동의가 제 오만한 생각에 확신을 더해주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 판단이 곧 회사의 새로운 미래라고 굳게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회의실 구석에서 오랫동안 아버지를 모셨던 왕 사장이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의 깊게 팬 주름에는 걱정이 가득 서려 있더군요. 그는 세상에 삼성만큼 엄격하고 체계적인 품질 관리 기준을 가진 곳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귓등으로 흘려들었습니다. 그저 기준이 유별나게 까다로운 것뿐이라고, 우리를 통제하려는 수단일 뿐이라고 치부해버렸네요. 왕 사장의 충언은 그저 낡은 시대의 잔소리처럼 들렸을 뿐입니다. 바로 그 무렵 시청의 류차오 국장이 제 사무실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아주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저를 격려했습니다. 우리 시는 삼성이라는 거대 기업 하나 없이도 충분히 자립할 수 있는 힘을 가졌다고 장담하더군요. 그의 말은 제 불안했던 마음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습니다. 저는 그의 확신에 찬 목소리를 들으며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이제 제 결정에 시 정부라는 든든한 뒷배가 생긴 셈이니까요. 그와의 만남은 제 오만함에 날개를 달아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지역 언론의 리나오라는 젊은 기자가 인터뷰를 요청해왔습니다. 그는 우리 지역의 미래에 대한 제 견해를 묻고 싶다고 하더군요. 저는 카메라 앞에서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도시와 우리 공장은 언제든 대체 시장을 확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그 인터뷰는 지역 신문의 일면을 장식했고 저는 마치 영웅이라도 된 듯한 기분에 휩싸였네요. 제 말이 곧 현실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늦게까지 사무실에 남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공장의 불빛이 마치 제 성공을 비추는 것만 같았죠. 아버지의 낡은 사진 앞에 서서 혼잣말을 건넸습니다. 아버지, 이제 시대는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고개를 숙이는 시대는 끝났다고. 이제는 우리가 모든 것을 주도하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고 말했었죠. 사진 속 아버지의 온화한 미소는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 침묵을 긍정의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류차오 국장은 종종 저를 찾아와 삼성에 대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들은 핵심 기술 이전을 계속해서 거부하고 있다는 것이 불만의 요지였습니다. 그의 분노에 찬 목소리를 들으며 저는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들의 기술일 뿐, 그들의 간섭은 아니라고 맞장구를 쳤습니다. 기술만 확보할 수 있다면 모든 문제는 해결될 것이라고 믿었으니까요. 어리석게도 저는 기술과 신뢰를 전혀 다른 문제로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경영회의에서 저는 다시 한번 제 의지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우리 공장을 움직이는 진정한 힘은 삼성이라는 이름이 아니라고 선언했습니다. 우리의 숙련된 인력과 거대한 내수 시장이야말로 우리의 가장 큰 무기라고 강조했죠. 임원들은 제 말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마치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이 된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직원들의 얼굴에 떠오른 불안의 그림자는 애써 외면했습니다. 제 결정이 모두를 위한 최선의 길이라고 스스로를 세뇌했던 것 같네요. 오랜 시간 품질 관리를 책임져 온 철림 부장이 제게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삼성의 그 빽빽한 체크리스트에는 모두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설명하더군요. 사소해 보이는 항목 하나하나가 결국 완벽한 품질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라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제 귀에는 그저 비효율적인 형식주의로만 들렸습니다. 저는 그의 말을 가볍게 일축하며 우리만의 효율적인 방식을 만들면 된다고 큰소리쳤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조언을 무시한 대가가 얼마나 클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인근 협력사 대표들과의 간담회 자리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많은 대표들이 삼성과의 계약 조건은 까다롭지만 그만큼 안정적이고 배울 점이 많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저는 그들의 나약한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기업이 삼성 하나뿐이냐며 그들의 말을 중간에 끊어버렸죠. 다른 글로벌 기업들과의 새로운 기회를 모색해야 할 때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몇몇은 제 말에 동조했지만 대부분은 그저 침묵을 지킬 뿐이었습니다. 지역 언론은 저와 류차오 국장의 발언을 대서특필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의 오만, 더 이상은 용납할 수 없다와 같은 자극적인 제목의 기사들이 연일 쏟아져 나왔죠. 저는 그 기사들을 보며 내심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여론이 우리 편이라고, 우리의 싸움은 정당하다고 믿었습니다. 언론이라는 칼을 손에 쥐었다고 착각했지만 사실 그 칼은 우리 자신을 향하고 있었음을 까맣게 몰랐네요. 그저 눈앞의 승리에 도취해 있었을 뿐입니다. 어느 날 저녁, 아버지의 오랜 친구이신 황보 사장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는 찻잔을 든 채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제 아버지는 평생 삼성을 단순한 계약 관계로 생각하지 않았다고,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로서 깊이 존중했다고 말입니다. 저는 그저 예의상 고개를 끄덕일 뿐 그의 충고를 마음속에 담지는 않았습니다. 그 역시 아버지처럼 과거에 얽매여 있는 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머릿속 계산기에는 신뢰나 존중 같은 단어들이 들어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공장 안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내부 직원 중 누군가가 삼성의 기술 자료를 몰래 빼돌렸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뜬 소문이겠거니 하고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직원들의 수군거림은 좀처럼 잦아들지 않았습니다. 저는 불현듯 불안한 예감에 휩싸였지만 애써 태연한 척 행동했네요. 그 소문이 곧 닥쳐올 거대한 폭풍의 전조였음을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류차오 국장은 그 소문을 듣고는 오히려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제 어깨를 툭 치며 이제 곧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게 될 것이라고 속삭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부정한 방법에 대한 거리낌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양심의 가책을 느꼈지만 이내 스스로를 합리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릇된 욕심이 제 이성을 마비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역 언론 기자 리나오는 기다렸다는 듯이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삼성이 중국 시장 없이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다는 식의 자극적인 논조였습니다. 기사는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우리의 승리가 임박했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저 역시 그 기사를 보며 잠시나마 제 선택이 옳았다고 착각했습니다. 언론이 만들어낸 거짓된 확신 속에서 저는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진실을 볼 수 있는 눈을 스스로 가리고 있었던 셈입니다. 삼성과의 관계가 악화되면서 협력사 직원들 사이에서는 불안감이 커져만 갔습니다. 보안 절차가 눈에 띄게 강화되었고 한국인 직원들의 표정도 굳어있다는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모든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저 삼성이 우리를 길들이기 위해 벌이는 심리전의 일부라고 생각했네요. 직원들의 걱정 어린 목소리에도 그저 동요하지 말라는 말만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저의 무지함이 원망스럽습니다. 그날 밤 한국인 임원인 박민수 차장이 조용히 제 사무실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어떤 서류도 없이 오직 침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제게 경고했습니다. 신뢰를 깨뜨리는 행위는 결국 모든 것을 잃게 만드는 위험한 도박이라는 말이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제가 처음 보는 진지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애써 미소를 지으며 그에게 차를 권하는 것으로 대답을 대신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고는 제 마음속에 작은 균열을 남기고야 말았습니다. 며칠 후 박민수 차장이 다시 제 사무실의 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그의 얼굴은 이전과 달리 싸늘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그는 책상 위에 얇은 보고서 한 부를 올려놓으며 핵심 기술 자료가 무단으로 복제되었다는 사실을 통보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실망과 분노가 뒤섞여 있더군요. 그 순간 제 심장이 차갑게 내려앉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올 것이 왔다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다는 절망감이 저를 덮쳤습니다. 그는 자리를 떠나기 전 제게 잊을 수 없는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기술은 잠시 나눌 수 있겠지만 신뢰는 결코 훔칠 수 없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 말은 날카로운 비수처럼 제 가슴에 날아와 박혔습니다. 평생을 신뢰를 최우선으로 여기셨던 아버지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옆에 있던 류차오 국장은 그 말을 듣고도 코웃음을 쳤습니다. 삼성이 그저 허세를 부리는 것일 뿐이라며 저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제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네요. 그 사건 이후 시장의 분위기는 급격하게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협력사들이 눈에 띄게 납품량을 줄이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표면적으로는 생산량 조절이라고 말했지만 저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신뢰가 무너진 파트너와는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는 무언의 경고였죠. 저는 그들을 찾아가 설득하려 했지만 그들의 눈빛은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거대한 모래성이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삼성이 베트남과 인도의 새로운 공장 증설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저는 애써 그것이 우리를 압박하기 위한 헛소문일 뿐이라고 외면했습니다. 직원들을 모아놓고 동요하지 말라고, 우리의 기술력만 있으면 문제없다고 큰소리쳤죠. 하지만 제 목소리는 저 스스로도 믿지 못하는 공허한 외침에 불과했습니다. 밤이 되면 잠을 이룰 수 없었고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도시 사람들은 여전히 굳건한 믿음을 버리지 않고 있었습니다. 설마 삼성이 이 거대한 시장을 포기하고 떠나겠냐는 낙관론이 지배적이었죠. 식당과 상점들은 평소와 다름없이 활기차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의 웃음 속에서 다가올 미래의 그림자를 보고 있었습니다. 제 직감은 분명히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아주 거대하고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이 우리 모두를 집어삼키기 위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를 말입니다. 그해 구월의 어느 맑은 아침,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삼성 본사가 중국 내 주요 생산 라인의 철수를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입니다. 그 뉴스를 확인하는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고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제 손에 들려있던 휴대폰이 바닥으로 떨어졌지만 그것을 주울 생각조차 하지 못했네요. 모든 것이 끝났다는 제 오만한 판단이 결국 최악의 결과를 불러왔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정신을 차릴 틈도 없이 제 휴대폰이 불이 난 듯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기자들과 협력사 대표들, 그리고 직원들의 전화가 쉴 새 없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그 어떤 전화도 받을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공장 정문 앞으로 달려가 보니 수백 명의 직원들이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정말 사실이냐고, 우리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묻는 그들의 눈빛을 차마 마주할 수가 없었네요. 류차오 국장은 언론 카메라 앞에서 여전히 목소리를 높이고 있었습니다. 이번 발표는 그저 과장된 액션일 뿐이라고, 상황은 곧 해결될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공장의 생산 라인이 하나둘씩 멈춰서는 굉음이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우리 도시의 심장이 멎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현실을 부정하던 사람들의 얼굴에도 서서히 절망의 빛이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청은 뒤늦게 긴급회의를 열고 비상대책본부라는 것을 꾸렸습니다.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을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어버렸죠. 도시 경제는 연쇄적으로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을 상대로 장사하던 식당가와 상점들이 문을 닫았고 아파트 값은 하루가 다르게 폭락했습니다. 한때 활기로 가득했던 도시는 순식간에 유령 도시처럼 변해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제 잘못된 판단에서 시작된 비극이었습니다. 결국 분노한 시민들이 시청 앞 광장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일자리를 돌려달라고, 생존권을 보장하라고 외쳤습니다. 평화롭기만 하던 도시는 순식간에 거대한 아우성의 현장으로 변했습니다. 아이들의 손을 잡고 나온 부모들의 절박한 눈빛을 보며 저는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제가 파괴한 것이 단순히 공장 몇 개가 아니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저는 도시 전체의 희망을 앗아간 죄인이었습니다. 제 공장 직원 삼백여 명이 공장 정문 앞에 다시 모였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제게 질문을 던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내일부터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냐고, 우리 가족은 누가 책임지냐고 울부짖었습니다. 그들의 눈물 섞인 절규는 수백 개의 화살이 되어 제 심장을 꿰뚫는 듯했습니다. 저는 그들 앞에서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어떤 변명도, 그 어떤 위로도 그들에게는 의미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제가 매일 아침 들르던 단골 카페의 사장님은 저를 보자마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삼성 직원들이 떠나자마자 매출이 칠십 퍼센트나 줄었다고 한숨을 쉬더군요. 그의 텅 빈 가게를 보니 제 가슴도 텅 비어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부동산 중개인으로 일하는 친구는 아파트 값이 삼십 퍼센트나 폭락했는데도 사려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고 절망했습니다. 도시의 모든 혈관이 막혀버린 듯 생기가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절망적인 글들이 실시간으로 올라왔습니다. 삼성이 떠난 도시는 이제 끝났다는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는 내용들이었습니다. 한때는 저를 지지하고 응원했던 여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저와 류차오 국장을 원망하는 글들을 쏟아내고 있었네요. 류차오는 여전히 언론 앞에서 삼성의 책임론을 떠들었지만 시민들은 제게 돌을 던질 듯한 차가운 눈빛을 보냈습니다. 모든 책임이 저에게 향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시장이 저를 자신의 사무실로 호출했습니다. 그는 불같이 화를 내며 책상을 내리쳤습니다. 이 모든 사태의 책임을 지고 어떻게든 해결하라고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이미 모든 것을 잃은 제게 무슨 힘이 남아 있었을까요? 저는 죄인처럼 고개를 숙인 채 그의 질책을 모두 들어야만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완전히 불이 꺼진 공장을 바라보며 소리 없이 눈물을 삼켰습니다. 아버지께 너무나도 죄송한 마음뿐이었습니다. 며칠을 뜬 눈으로 지새운 끝에 저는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국 대사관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소리는 떨렸고 자존심은 산산조각 났지만 이대로 모든 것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한참을 머뭇거렸습니다. 다행히도 전화를 받은 직원은 제 절박한 목소리를 외면하지 않고 담당자와 연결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짧은 통화가 끝나고 저는 실낱 같은 희망을 품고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저는 대사관의 작은 회의실에서 박민수 차장과 다시 마주 앉았습니다. 그는 이전과 같은 싸늘한 표정이 아니었습니다. 제 처지를 이해한다는 듯 차분하고 정중한 태도로 저를 대하더군요. 그는 복귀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몇 가지 분명한 조건이 있다는 말을 꺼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가능성이라는 단어 하나에 저는 꺼져가던 희망의 불씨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가 제시한 조건은 모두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다시는 이런 불행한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명확한 기술보호법을 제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둘째는 이번 사태를 주도한 책임자를 명백히 처벌하여 신뢰의 무게를 증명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마지막 조건은 기술보다 중요한 품질 철학을 가르칠 교육센터를 우리 시에 설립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조건들은 단순한 요구가 아니라 근본적인 변화를 촉구하는 진심 어린 제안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그의 말을 들으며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조건들은 제가 그토록 무시하고 외면했던 가치들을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술이 전부라고 믿었던 저의 오만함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긴 침묵 끝에 저는 고개를 숙이며 무엇이든 하겠다고 대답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류차오에게 전화를 걸어 이제는 우리가 먼저 사과해야 한다고 말했지만 그는 전화기 너머로 저를 비웃을 뿐이었습니다. 시청으로 달려간 저는 의원들을 설득하기 위해 기술보호법 초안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의원들은 냉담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외국 기업의 요구에 굴복하는 것이냐며 저를 비난하는 목소리도 들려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류차오는 언론을 통해 제가 굴욕적인 협상을 하고 있다고 공개적으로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저는 순식간에 도시를 팔아넘기려는 매국노처럼 되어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너무나도 막막하게만 느껴졌습니다. 협력사 대표들을 모아놓고 한국 측의 조건을 설명하며 도움을 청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싸늘한 외면과 원망 섞인 목소리뿐이었습니다. 너 때문에 상황이 오히려 더 힘들어졌다는 비난이 사방에서 쏟아졌습니다. 절망적인 마음으로 다시 박민수 차장을 찾아갔지만 그는 단호했습니다. 신뢰는 말이나 선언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해야만 하는 것이라고 말하며 돌아섰습니다. 저는 완전히 혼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집으로 돌아와 아버지의 사진 앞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다고 흐느꼈습니다. 제 어깨를 짓누르는 책임감의 무게가 너무나도 버거웠습니다. 바로 그때 황보 사장님께서 조용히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제 어깨를 두드려주며 진심으로 사과하는 것만이 유일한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먼저 진심을 보여야만 다른 사람들의 마음도 움직일 수 있다는 그의 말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저는 눈물을 닦고 다시 법안 서류를 펼쳤습니다. 마침내 시의회 본회의에 기술보호법 제정안이 정식으로 상정되었습니다. 저는 방청석 가장 뒷자리에 앉아 두 손을 모은 채 숨을 죽였습니다. 예상대로 일부 의원들은 외국 기업의 눈치를 보는 굴욕적인 법안이라며 거세게 반대했습니다. 회의장은 순식간에 팽팽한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저는 제발 기적이 일어나기만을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 법안이 부결된다면 우리에게는 정말로 아무런 희망도 남지 않게 될 테니까요. 바로 그때 몇몇 젊은 의원들이 발언대에 나서서 반대 의견을 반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 법안이 굴욕이 아니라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고 미래를 위한 최소한의 약속이라고 역설했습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호소에 회의장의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하더군요. 오랜 토론 끝에 진행된 표결에서 법안은 정말 기적처럼 바깥으로 통과되었습니다. 회의장 곳곳에서 안도의 한숨과 함께 술렁이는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법안 통과와 함께 이번 사태의 진실을 밝히려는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기술 유출을 부추기고 언론을 선동했던 류차오의 책임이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결국 그는 모든 직위에서 물러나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시민들은 뒤늦게나마 정의가 시작되었다며 안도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저는 곧장 아버지의 묘소로 향했습니다. 저는 봉분 앞에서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이제야 아버지의 말씀을 조금은 이해할 것 같다고 속삭였습니다. 얼마 후 약속대로 품질 철학 교육센터를 지을 부지가 마련되었습니다. 곧이어 한국에서 파견된 전문 강사들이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교육센터 개소식 날, 첫 강의를 맡은 강사의 한마디는 제 머리를 강하게 내리쳤습니다. 품질은 최고의 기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루는 정직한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우리가 무엇을 놓치고 있었는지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 공장의 오랜 직원이었던 왕 씨도 교육에 참여했습니다. 그는 강의를 듣는 내내 진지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쉬는 시간에 제게 다가온 그는 이제야 삼성의 그 빽빽한 체크리스트의 진짜 의미를 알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수료생들은 교육이 끝나자마자 자발적으로 모여 불량률을 낮추기 위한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열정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교육센터의 변화는 박민수 차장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그는 오랜만에 제게 전화를 걸어와 이제야 비로소 신뢰를 증명하기 시작한 것 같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희미한 인정의 기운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수화기를 붙잡고 감사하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교실 뒤편에서 직원들의 토론을 지켜보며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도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것이 아버지가 말씀하셨던 함께 성장하는 길이었을까요? 교육센터의 벽에는 신뢰, 정확, 팀워크라는 세 단어가 적힌 현판이 걸렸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구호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직원들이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 세 단어의 무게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기술을 훔쳐서라도 이기려 했던 과거의 제 모습이 너무나도 부끄러워졌습니다. 제 가슴속 깊은 곳에 아버지의 유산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새겨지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한국 본사에서 파견된 심사팀이 우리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새로 지어진 교육센터와 파일럿 생산 라인을 꼼꼼하게 검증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직원들이 긴장된 표정으로 그들의 손짓 하나하나에 집중했습니다. 며칠간 이어진 강도 높은 심사 끝에 첫 번째 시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는 안타깝게도 불합격이었습니다. 직원들은 실망감에 고개를 숙였고 공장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모두가 낙담하고 있을 때 한국인 강사가 우리를 조용히 불러 모았습니다. 그는 우리를 질책하거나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시, 그리고 더 정확하게 라는 짧은 한마디만 남기고 돌아섰습니다. 그 말은 어떤 긴 설명보다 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우리에게 부족했던 것은 기술이 아니라 기본을 지키려는 절실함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직원들은 그날부터 밤을 새워가며 모든 공정을 처음부터 다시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후 우리는 두 번째 시험을 치렀습니다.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모든 직원들의 눈빛에는 확신이 있었고 손놀림에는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며칠 뒤 본사 담당자가 저를 찾아와 최종 심사 결과 보고서를 건넸습니다. 보고서의 마지막 장에는 부분 재가동 승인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그 글자를 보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모든 고통과 노력이 보상받는 기분이었습니다. 마침내 멈춰섰던 생산 라인이 거대한 소리를 내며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공장의 환한 불빛이 돌아오자 마치 도시 전체에 다시 생명의 피가 도는 것 같았습니다. 직원들은 서로 부둥켜 안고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저 역시 직원들과 손을 맞잡고 한참 동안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장 재가동이 아니었습니다. 신뢰를 잃고 무너졌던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다시 일어서는 부활의 신호탄이었습니다. 교육센터의 첫 졸업식이 열리던 날, 제 직원인 왕 씨가 졸업생 대표로 연단에 섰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훔친 기술은 잠시 흉내 낼 수 있을 뿐이지만 마음으로 배운 철학은 우리를 계속해서 발전시킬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의 말에 모든 사람들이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시작임을 직감했습니다. 도시는 서서히 예전의 활기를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시민들의 얼굴에 다시 웃음꽃이 피었고 희망을 이야기하는 목소리들이 들려왔습니다. 문을 닫았던 상점들이 다시 문을 열고 거리에는 작은 축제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시청에서는 세수 전망이 회복되면서 중단되었던 복지 예산이 부분적으로 복원되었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아니, 이전보다 더 단단한 기반 위에서 새로워지고 있었습니다. 제 이름이 다시 언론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저를 비난하는 기사가 아니었습니다. 도시의 변화를 이끌고 위기를 기회로 만든 인물로 소개되고 있더군요. 저는 그 기사들이 무척이나 쑥스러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니라 함께 고통을 이겨낸 우리 모두가 해낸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교육센터 로비에는 신뢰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새로운 글귀가 걸렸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사진 앞에 다시 섰습니다. 이번에는 자랑스럽게 아버지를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사진 속 아버지에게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아버지, 이제야 삼성이라는 기업을, 그리고 아버지가 평생 지키고자 했던 가치를 조금은 이해하게 되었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서 단순히 기술을 얻으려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통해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신뢰라는 소중한 가치를 배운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지금까지 K감동 필름이었습니다.